아, 미국 연금은 주로 퇴직 후 소득을 보장하기 위해 설계된 다양한 공적, 사적 제도를 포함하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누면 정부에서 주는 소셜연금과 직장을 통해 적립한 퇴직연금, 즉 포오오원케이나 포오쓰리비, 고용주가 제공하는 정기적인 은퇴급여, 즉 pension plan, 그리고 개인적으로 적립한 개인연금, 즉 아이알에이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직장을 다니면서 세금을 꼬박꼬박 내신 분이라면 기본적으로 소셜연금과 직장에 다니면서 모은 퇴직연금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적립한 개인 은퇴 계좌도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분들이 은퇴 후에 어떤 식으로 그동안 모은 돈을 이용할 것인가에 대해 관심이 있으실 것인데 다음 사항을 고려하셔야겠습니다. 첫 번째는 언제 은퇴할 것인지 은퇴 시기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만일 조기에 은퇴를 원한다면 소셜연금을 육십이 세부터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단 이때 신청하면 은퇴 만기 연령에 받는 것보다는 최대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적은 금액을 받게 됩니다. 칠십 세까지 기다렸다가 받게 되면 매년 수령액이 팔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포오오원케이나 포오쓰리비와 같은 퇴직연금 그리고 개인연금은 세금을 유예시킨 돈이므로 일단 오십구 점 오 세까지는 기다리셔야 벌금 없이 자금을 인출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칠십삼 세 이후에는 일정 금액을 반드시 인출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나이 이전에 최대한 자금을 인출하거나 재배치하는 전략을 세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에서 모은 퇴직연금을 연금 상품으로 옮겨서 당장 받을 것인지 아니면 일정 기간 후에 받으실 것인지 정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은퇴 이후의 생활비에 대하여 계산해 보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은퇴 자금 계산 방법 중 하나는 사 퍼센트 법칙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필요한 은퇴 자금은 은퇴 후 연생활비의 이십오 배라고 합니다. 즉 연생활비가 사만 불이라면 그 이십오 배인 백만 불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금액은 소셜연금과 살고 있는 집을 고려하지 않은 금액입니다. 그러므로 소셜연금을 받는 시점을 기준으로 한다면 필요한 은퇴 자금은 십에서 이십 배 정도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아, 세 번째는 그동안 모은 연금 계좌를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하여 결정하셔야 합니다. 은퇴 이후에는 생활비와 의료비가 많이 소요됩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안정적인 생활비를 보장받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연금 상품에 그동안 모아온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을 옮겨놓은 후 매달 일정한 금액을 평생 받을 수 있도록 안전장치를 해놓는 것입니다. 투자 방식은 고정, 변동, 인덱스의 세 가지가 있는데 안정적인 고정식이나 인덱스 방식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지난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그동안 세금을 유예시켰던 은퇴 자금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정적으로 시행하는 특별세율 인하 조치의 혜택을 보기 위해 로스 아이알에이로 전환하고 은퇴 후 세금에 대한 걱정을 없애는 방법을 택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